안녕하세요. 건강철인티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며 찾아왔습니다. 요즘 이런 고민 있으시지 않나요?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리고 밤잠을 설치고 작은 일에도 감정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다고 느끼시나요? 혹시 나에게만 일어나는 일일까? 이런 걱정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충분합니다. 갱년기는 우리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전환점입니다. 여성은 대개 사십오에서 오십오 세, 남성은 오십 세 이후부터 호르몬 변화가 본격화되죠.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자연스럽게 감소하면서 몸이 새로운 균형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갑작스러운 발열감, 수면 장애, 기분 변화, 피로감. 이 모든 것들이 몸이 적응해가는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중요한 건 이것이 질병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다음 단계로 나아가는 자연스러운 여정일 뿐이에요. 그렇다면 이 시기를 어떻게 현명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매일 십 분간의 맞춤형 신체 활동입니다. 왜 운동이 갱년기의 구세주일까요? 첫째, 천연 기분전환제가 됩니다. 운동할 때 분비되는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이 불안과 우울감을 자연스럽게 해소해 줍니다. 둘째, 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홍조와 심장 두근거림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셋째, 뼈와 근육을 보호합니다. 갱년기에 급격히 감소하는 골밀도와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넷째, 수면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회복시켜줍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실제로 해보실까요? 의자에 앉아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동작 일. 목과 어깨 릴렉스. 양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쭉 올려보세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며 오 초간 유지. 그리고 천천히 내려놓으며 숨을 내쉬세요. 동작 이. 척추 웨이브. 등받이에서 살짝 떨어져 앉아서 어깨를 천천히 뒤로 돌려주세요. 마치 어깨뼈 사이에 매듭이 풀리는 느낌으로요. 동작 삼. 하체 순환 운동. 발목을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십 회씩 돌려주세요. 종아리와 허벅지에 생기가 돌기 시작할 겁니다. 동작 사. 심호흡 명상. 코로 사 초간 숨을 들이마시고 사 초간 참았다가 입으로 팔 초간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마음속 무거운 감정들도 함께 날려보내세요. 이런 간단한 동작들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삼 주간 실천하신 분들의 생생한 변화를 들어보세요. 새벽에 깨는 일이 현저히 줄었어요. 짜증이 나던 상황에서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었어요. 거울 보는 게 즐거워졌어요. 표정이 한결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의 시작입니다. 몸의 균형이 잡히면 마음도 따라서 안정되고 일상의 모든 순간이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훌륭합니다. 혹시 오늘 마음이 힘드셨나요? 이유 없이 눈물이 나오셨나요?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약해서가 아니라 새로운 나로 거듭나고 있다는 증거예요. 중요한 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을 사랑하려는 여러분의 용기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단 십 분의 시간 투자로 내일의 여러분은 오늘보다 더 빛날 겁니다. 건강철인티비와 함께라면 갱년기도 인생의 황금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응원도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갱년기 시기 영양관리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철인티비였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